교과목은 이후에 학부모가 검사 비용이 막대한 영역의 학생의 공부해야 되고 중요한 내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김주영입니다. 팀과제 두 번째 금융학부 졸업생 인터뷰 리포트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졸업생 소개, 인터뷰 답변 소개, 결론 순으로 발표를 진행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경영 분석론에 관해서 여러분들께 모두가 모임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요.
저는 금융학부 10학번 정찬욱 선배를 인터뷰했습니다.
다음 시간부터는 송곡대학교 평가와 여러분들이 경영 검사 포설강의를 통해서 해당 영역에 대한 구체적인 해석과 해당 내용에 대해 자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찬욱 선배는 와이즈FN에 입사를 하였고 현재 증권 리서치센터에서 가치평가하는 모델을 구성하고 있다고 합니다. 정찬욱 선배가 생각하는 취업을 위해 가장 중요한 활동은 빕스 활동입니다.
학부모님들 부탁드리겠습니다.
빕스는 학부 내 가치투자 소모임으로서 기업 분석 리포트를 작성하기도 하고 가치평가 등의 활동을 하는 소모임입니다.
학생들이 검사 제일 중요한 바로 수능검사입니다. 수능검사는 우리가 용어사전에서 확인하듯이 수능강에 사용하더라도 검사의 순서, 초점, 항목은 모두 동일하도록 추가 검사가 수능검사 평가의 이야기하는데요.
선배는 2년 동안 빕스에서 활동을 했습니다. 증권사 RA에 지원했지만 모두 떨어졌고 와이즈FN에 떨어졌지만 와이즈FN에 붙게 된 이유를 설명할 때
학생들이 검사하는 전국 학생들을 약 3,200명을 대상으로 검사를 실시했는데요.
빕스에서 하고 싶은 일을 했었고 그리고 알고 싶은 일을 했었기 때문에 가능했다고 합니다. 정찬욱 선배는 1학년 때는 학점에만 몰두했다고 합니다.
결과에 의해서 내용에 대한 신뢰도와 타당도 등을 검증하였습니다.
그리고 2학년 2학기부터 CFA를 준비했고 3학년 1학기 CFA 레벨 1을 달성했고 4학년 1학기 CFA 레벨 2를 달성했습니다.
특히 종합투자 검사인 만큼 많은 경험을 확인하고 있는데요.
또한 4학년 2학기부터 취업 준비를 했고 취업 준비를 하면서 입사 지원을 시작했습니다.
검사가 불완전한 신뢰도를 확인하기 위해 일관성 수준 시험을 이용해서 학생들의 학습 능력과 영역을 분석하여 신뢰도를 더욱 높여나가는 검사입니다.
정찬욱 선배 같은 경우는 인턴, 대외활동, 취업 캠프 같은 취업 관련 활동은 4년 동안 한 게 없습니다.
일관성 수준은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여러 가지 수준으로 되어 있는데요.
다음으로 정찬욱 선배가 생각한 의미 있는 활동 중에 수업을 빼놓지 않았는데요.
학생들은 학생에서 문법적으로 일관성을 일관성 수준은 정렬 요소를 강조하여 하나
수업 중에서는 정재만 교수님의 경영 분석론 그리고 컴퓨터 프로그래밍 수업이었습니다. 경영 분석론 같은 경우는 수업을 할 때의 분위기도 너무 좋았고 수업 후에 남는 것도 많은 수업이었다고 말해주었습니다.
상담 불완전한 학생을 신뢰도를 이야기하는데요.
그리고 컴퓨터 프로그래밍 같은 경우는 실무에 나왔을 때 가장 쓸모있는 학문이라고 했습니다.
목표 수준 검사는 학생들이
왜냐하면 아는 것을 구현하려면 프로그래밍을 해야 되는데 만약 프로그래밍을 하지 못한다면 아는 것을 쓸 수 없기 때문입니다.
검사인데요. 그렇다면 알려드립니다. 자, 지금까지
정찬욱 선배 같은 경우는 취업 관련 활동은 거의 없었습니다.
검사에 대해서 어떠셨나요?
그러나 취업 관련 활동 외에 학점, CFA 같은 자격증, 그리고 수업을 통해서 그것을 보완했으며 취업 활동에 성공할 수 있었습니다.
좀 더 실질적인 검사를 준비해 보셨나요? 이후부는 여러분들이 학교 내용을 준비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는 학생들에게 좋은 교육을 제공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교육 방법이나 교육 방법에 대해서 연구하기 위해서 많은 시간과 노력을 들이고 계신데요.
이상 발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18학번 정윤지입니다.
지금부터는 우리가 가르치는 학생들을 좀 더 이해하는데 여러분들의 태도와 관련된 생각에 충분한 대답에서 상황 많은
저는 금융학부 10학번 이영창 선배님을 인터뷰하였습니다. 선배님은 넥슨 계열사 중 하나인 네오플에서 던파 개발실 게임 기획자로 일하고 계십니다.
앞으로 진행되는 과정을 통해서 많은 학생들에게 학년별 관련된 정보를 충분한 시민들이 가지고
저는 금융학부라는 전공과는 큰 관련이 없는 회사에서 취직하고 일하시게 된 계기가 궁금하여 이영창 선배님을 인터뷰하게 되었습니다. 선배님은 처음에는 동기들과 같이 전공과 관련이 있는 회사를 목표로 준비를 해 오셨는데요.
그래요. 네. 옛날에 제가 했는데요. 항상 대학교에도 저런 회사를 이렇게 우리가 뭐라고 홈레 같은 학생들은 어렸을 때 저는 기본적인 우리가 학교에서 굉장히 정말 열심히 할 수 있는
준비를 하는 과정에서 세 가지의 전혀 다른 분야에서 인턴으로 일해 보셨고 그 결과 최종적으로 게임 기획자라는 진로를 선택하시게 되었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인지 취업을 위해 가장 중요한 활동으로 인턴 활동을 꼽으셨습니다.
그 정말
개인이 꿈꾸는 것과 하고 싶은 일이 있는 경우 인턴 활동을 통하여
많은 일을 했는데 대학교의 법안에 대한
그게 맞는지 안 맞는지 파악할 수 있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또 하고 싶은 일을 실제로 경험해보고 어려운 경우도 있기 때문에 경험해보는 것이 중요하다고 하셨습니다.
대략 20%
또 인턴 활동을 통해서 면접과 자기소개서 등과 같은 취업 준비도 같이 할 수 있습니다.
자체도
또 취업을 위해 가장 중요한 학년별 활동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2학년 때는 부전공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그거를
이영창 선배님은 2학년 때 글로벌 미디어 부전공을 선택하셔서 실무에 큰 도움을 받고 계십니다.
세계적인 미디어를 세부적으로 교수님으로 4번
저학년 때 학업과 학점 관리를 잘 해놓았다면 3, 4학년 때는 인턴과 스타트업 활동으로 다양한 분야의 일을 경험해보는 것입니다.
차원에서
이런 일을 경험하게 되면 진로와 연관된 선별된
여기 보시면은
인재라는 인상을 심어줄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취업을 위해 의미 있는 활동입니다. 선배님은 다양한 모임에서 많은 사람들을 만나보는 것을 추천해 주셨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제
이영창 선배님 같은 경우는 같은 게임 하던 사람에게 애니메이션 기획이라는 일을 제안받았고 그것을 계기로 컨텐츠 분야로 진로를 바꾼 케이스입니다.
여기는
때문에 다양한 사람들에게 다양한 이야기를 들어보고 타학과와 교류하면서 자신이 진정으로 하고 싶은 일이 무엇인지 알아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컴퓨터를 충족시키고
안녕하세요. 18학번 안소연입니다. 저는 10학번 졸업생 선배 권한솔 선배님을 인터뷰했는데요. 이 선배님은 2016년도 6월에 삼성화재에 입사하셨고 그해 10월에 영업관리의 직무를 맡게 되셨습니다.
인턴하고 전달해서 있는 인턴이
선배님이 강조하신 취업 활동 중에 가장 중요한 활동은 인턴 활동이라고 강조하셨는데요. 그 이유는 사회생활을 미리 경험해 볼 수 있고 또 자신의 역량을 파악 가능하고 그것을 실천해 볼 수 있기 때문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인턴을 7가지의 용역을 가지고 있는데 각 영역별로 이제 인턴을 5명을
그 다음에 학년별로 취업 활동에 대해서 나열하셨는데요. 1학년 때는 놀아라, 해외 봉사나 동아리 등의 다양한 활동을 통해서 경험을 쌓으라고 말씀하셨고 2학년 때는 1학년 때 놓쳤던 학점 관리를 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또한 대외 활동을 하고 또 교수님이나 경력 개발센터 등의 면담을 통하여 자신의 진로를 찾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3학년 때는 인터넷 지원을 많이 해보라고 말씀하셨는데요. 이는 1년 동안 자소서를 쓰면서 연습하면서 그것이 자신의 경력이 된다고 말씀하셨고 또한 토익이나 CPA 등의 자격증을 따라고 말씀하셨습니다. 4학년 1학기 때는 경력 리스트를 쌓고 그리고 자신이 원하는 기업 10곳을 그 리스트를 만들어서 거기에 집중하라고 말씀하셨고 4학년 2학기 때는 정말 많이 지원을 하라. 특히 그 과정에서 면접 스터디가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되셨다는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인턴, 서울인턴과 그리고 학생인턴. 그래서 우리가
그리고 대학 생활 중에서 가장 의미 있는 활동에 대해서는 부산에서 서울까지 자전거로 국토대장정 한 활동을 말씀하셨는데요.
그 용역이라고 하는 경력을
그 활동을 통해서 친구들과 추억을 쌓을 뿐만 아니라 굉장한 인내심을 기를 수 있었고 파트별 분배를 통해서 팀워크를 기를 수 있었다고 합니다. 그를 통해서 새로운 것을 경험해보는 그런 도전하는 활동의 의의가 있었다고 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런 경력이라든가 세팅하고 정도로 어느 정도 경력을 찾아야 돼요. 자, 이런 분을 그 랭킹을 받아줍니다. 그죠?
네, 안녕하세요. 금융학부 11학번 최문영 선배님의 인터뷰하게 된 18학번 김혜원입니다.
이런
네, 최문영 선배님은 교보생명보험에서 경영지원 인프라 구축 PF를 직무로 맡고 계십니다. 네, 그래서 지금부터 소개 시작하겠습니다. 네, 선배님께서는 취업을 위해 가장 중요한 활동, 그리고 학년별 활동, 그리고 의미 있는 활동 세 가지를 말씀해 주셨는데요. 지금부터 저 차례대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첫 번째로 활동은 자격증 준비를 추천을 해주셨는데요. 네, 선배님께서는 우리 학과의 특성인 금융, 그리고 선배님께서 흥미있었던 학문 분야인 수학을 같이 결합을 해서 자신은 이제 보험 계리사라는 자격증을 목표로 하셨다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네, 그래서 선배님은 실제로 1차 합격 중에 이제 취직을 해서 이제 지금 근무를 하고 계시는데요. 그때 자격증 공부를 한 것이 현재도 기억에 남아서 자신의 지식을 넓히고 지금 살아가는 데 큰 도움이 되고 있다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앞으로 공부를 하게 된다면 자격증 공부를 할 때 어느 분야를 공부하고 어느 자격증을 공부하던지 여러분들의 미래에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선배님께서 말씀해주신 부분은 학년별 활동인데요. 네, 1학년부터 차례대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네, 1학년 때는 처음에는 일단 학점 관리가 중요하고요. 기본적인 학점 관리가 갖춰진다면 추억과 활동을 다양하게 쌓아보는 것이 좋은 활동 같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2학년 때는 학점 관리가 이제 본격적으로 조금 중요해지는 시기입니다. 아무래도 전공 필수 과목들이 많이 들어있고 이제 본격적으로 진로를 탐색하면서 자신의 방향을 잡는 데 중요한 시기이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을 해주신 것 같습니다. 그리고 3학년 때는 이제 본격적으로 자격증 공부에 들어가게 되는데요. 자격증 공부와 더불어서 이제 진로 관련 공부가 중요한 요소로 생각됩니다. 그래서 자격증 공부를 하는 동시에 자신의 진로를 정확히 잡는 것이 이제 자신의 취직 분야에 대해서도 조금 명확히 하는 부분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리고 4학년 때는 자격증 공부를 이제 본격적으로 마무리 짓는 시기고요. 이제 그것과 더불어서 이제 본격적인 취직 준비도 같이 함께 하는 시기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의미 있는 활동입니다. 선배님께서는 사실 학문에 많이 초점을 맞추셨기 때문에 활동에 조금 아쉬움이 있다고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그래서 사람들과 교류하는 부분을 조금 많이 강조해 주셨습니다. 특히 동기들이나 새로운 사람들과의 만남이 앞으로 추억이 될 뿐만 아니라 후에 자신이 취직 생활에 있어서 사회생활을 하는 데에도 정말 큰 도움이 되는 것 같다고 많이 추천해 주셨습니다. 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경제언론 구조 마지막 발표를 맡은 13학번 박성환입니다. 네, 저는 금융학부 1, 1학번을 졸업하신 이승엽 선배님께 여쭤봤는데요. 이승엽 선배님은 현재 한국자산관리공사 캠코 국민행복지원부 선임주임으로 일하고 계십니다.
취업을 위해 가장 중요한 활동, 그리고 학년별 활동, 의미 있는 활동이 무엇인지 여쭤봤을 때 승엽형 같은 경우 기업의 취지에 따라 준비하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본인의 경우 금융공기업을 목표로 하였기 때문에 기업에 맞는 시험 과목을 준비하였고 그 과목으로 세 가지, 중급회계, 재무관리, 그리고 일반 경영학을 추천해 주었습니다. 승엽형이 하신 학년별 활동으로는 1학년과 2학년 때는 학과 공부, 그리고 대외활동을 하였는데요. 대외활동은 <clears throat> 하나은행, 그리고 KB금융 락스타 등 총 6개의 활동을 하였다고 하셨습니다. 3학년의 경우 FRM 자격증을 취득하였고, 그 다음에 FRM 자격증을 취득하였고, 겨울방학 때 한국무역관리공사에서 인턴하였습니다. 이 인턴을 하신 후 4학년 때 공기업으로 방향을 전환하시고 공기업 시험 준비 및 면접 스터디를 하였습니다. 승엽이 형이 마지막으로 말씀해주신 의미 있는 활동으로서는 학년이 올라갈수록 다양한 고민을 하여 자신이 원하는 것을 찾으라고 하셨습니다. 승엽이 형 역시 1, 2학년 때는 은행을 준비하시다가 3학년 때 인턴 이후 공기업으로 진로를 돌리신 것처럼 다른 분들도 다양한 고민을 통해서 자신이 원하는 것을 찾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생각을
네, 마지막으로 결론입니다. 저희 금융학부 선배님들은 다양한 분야로 진출하셨는데요. 승엽형이 가신 공기업 중에서 한국자산관리공사, 그리고 사기업에서는 YGFN, 권한수 선배님이 가신 삼성화재, 그리고 최문영 선배님이 가신 교보생명보험, 그리고 이영창 선배님이 가신 네오플이 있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진출 분야 가신 선배님들이 공통적으로 추천해 준 점이 있는데요. 첫 번째로는 자격증 준비입니다. 삼성화재에 가신 권한수 선배님 같은 경우 CFA를 따셨으며, 정찬욱 선배님은 CFA, 그 다음에 이승엽 선배님은 FRM을 땄습니다. 인턴 활동은 두 번째로 인턴 활동인데요. 추천해주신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직업과 직접 연관된 스펙이며 남들이 한번 가려준 인재라는 인상을 심어주기 때문에 인턴 활동을 추천하였습니다. 세 번째로는 타학과 사람들과의 교류입니다. 타학과 사람들과의 교류를 통해 취업 정보를 얻을 수 있고 진로를 바꾸는 계기가 되기도 하였습니다. 이외 특별활동인데요. 이영창 선배님 같은 경우는 금융학부 이외에도 다양한 부전공을 하셨고, 권한수 선배님과 이승엽 선배님 같은 경우 학교에서 제공하는 취업 준비 스터디를 통해서 면접을 준비할 수 있었습니다. 권한수 선배님의 경우 거기에 봉사활동까지 가미하며 자기가 원하는 것을 취업을 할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에 관한 저희 조언 코멘트인데요. 저 같은 경우 승엽이 형의 영향을 많이 받아서 자신이 원하는 것을 찾자라고 했고, 김주영 학우 같은 경우 할 것이 없으면 이제 공부를 해라 라고 생각하였습니다.
김혜연 학우 같은 경우 학년에 적절한 활동을 하며 공부와 교류를 잘 조율하자였고, 안소연 학우인 경우 후일을 위해 일찍부터 대비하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정윤지 학우 같은 경우 인적 네트워크를 잘 활용하자라고 대답해 주었습니다. 이상 경제언론 구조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